엄마 뭐 있나?
아, 장갑 벗었어.
응.
아, 우리 회장님은 벌써 틀렸어.
어, 벗었어 장갑.
자, 이게 들어가도, 들어가도 반칙이요.
아 여기 여기.
그래서 틀린 거예요.
아니야.
아, 어디 아, 그 표시를 해놔야지 그러면.
라인 해놨어. 이거 지나가.
아.
자, 얼른, 얼른, 얼른 하시게요.
저만 좀 비켜봐봐.
다 나왔어?
아니 아니. 어, 회장님 먼저 회장님까지 하고 남자 그래야 마지막에.
자, 오케이, 나와바리요. 이. 자, 해장 나와바리 이게 이제 알아서 해봐.
예. 나도 한번 해보려고.
역시 아.
나도 한번 해보려고. 여자들 땡겨 안 땡겨?
다 해봐야지.
아, 저마침 비켜 시선님. 아이고 미.
아니 여자는 앞으로 빼준다면서.
자, 이쪽은.
많은데 한 군데 성이 안 되겠다.
자, 약해, 약해. 아, 여기서 들어가면 두 개 줘야 되겠네.
아따, 길은 좋았는데 약했네.
어, 여기서 해도 안 들어가나니까, 여기서 해도.
약해. 너무 약해갖고 안 돼.
아, 열 개밖에 없단 게.
열 개도 아니 한 개도 못 넣는데 뭘 열 개를.
연습 좀 해, 해.
그렇지.
나이스!
야, 이게 들어간 사람도 있다니까.
Nice, nice, nice.
야.
그거 뭐야?
역시.
축하, 축하해, 축하해.
어, 아유,
언니 뭔 일이야?
역시 이제 하나 들어갔어 하나.
아 이거 이거 이거
꼭, 밀어주라고.
아, 이거 좀 당길 거예요.
안돼, 안돼.
안 돼. 약하면은 열로 내려가고.
어, 좀 약하면 안 저기 해버려. 궁금한 것이.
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갔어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갔더라.
음, 맞아.
요요요요요.
누가 씨가 잘 치네, 그거.
아까 지금 우리 조였어.
아까 아침에 우리 조였다고.
자, 이제, 이제, 저,
들어간다.
다음에.
진짜 어려워.
아니, 누구를 거기서 맞춰갖고.
자. 어. 파이팅.
삼박자가 안 맞으면 안 들어가.
네.
둘, 셋.
들어가, 그거 들어가게.
Nice. Nice, nice.
여자들이 더 잘하네. 와, 전 선생!
이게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조가 우리 조가 돈 들어갔다고.
아, 코치를 잘 받았어, 코치를.
야.
코치를
아이, 코치를 잘 받았네.
야. 코치 받았대.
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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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에. 약에. 자, 화이팅.
자, 화이팅!
내는 안 했는데.
언니 나 탄 사랑했다 여기다가 이제 사랑해.
좋았어.
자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아이,
나이스!
언니 거는 이쁘네 이거.